구성원 간 극심한 갈등으로 번졌던 충북대 총장 선출 문제가 봉합 국면으로 전환됐습니다. 선출 규정이 오늘 극적으로 타결돼 이르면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선거 일정에 돌입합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충북대 차기 총장 선출을 위한 규정 개정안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충북대는 오늘 교무회의에서 총장 추천위원 48명 가운데 37명을 교수회가, 6명을 직원회가 참여하도록 하는 교수회 제출안을 원안 통과시켰습니다. 다만 직원 참여를 확대해달라는 직원의 요구도 받아들여 선거 일주일 전까지 추천위원 수는 조정 가능하도록 부칙을 달았습니다.
남은 기간이 아직은 있으니까 그 기간 동안 같이 좀 논의하고 협의하고 해서 선거일 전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은 줘야 되겠다 해서.
공모 방식이 확정됨에 따라 충북대는 다음 주 선거관리위원회 구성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선거 일정에 들어갑니다. 선거일까지 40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현재 거론되고 있는 총장 후보는 무려 16명 안팎. 더구나 후보자가 더 늘어날 수도 있어 후보자들은 얼굴 알리기에 더욱 바빠졌습니다.
그때부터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좀 더 열심히 예비 후보자들을 구성원에게 알리는 이런 것이 아마 수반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극심한 갈등으로 치닫던 충북대 총장 선거는 이제 급물살을 타게 됐지만 직원 참여 비율을 둘러싼 향후 조정 문제는 마지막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영일입니다.